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진짜. 예. 그래도 예, 나왔으니까 예, 내가 이따가 사주팔자 공연, 예, 그 무당 공연은 이따 하기로 하고, 예, 각설이 타령 한국전을 해야 될 것 같아. 그죠? 거지가 각설이 타령 한국 해야지. 매일 씨발 노래방 매일 그냥 뭐 어, 도련님 뭐 이런 것만 부르면 그렇잖아. 그래서 거지 타령 한국 촥 하고 사람이 모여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야간 공연 풀쇼도 한번 하고, 순심아 오늘 풀쇼 한번 하자. 예. 자, 거지 타령. 하, 지금부터 이제 각설이 타령, 바지 타령, 장 타령 내가 묶어서 예, 그냥 아주 그냥 삼 종 세트로 한번 나갈게요. 예, 괜찮죠? 예, 거지 타령도 이 듣는 거에 따라서 다 틀린데 이 경상도 분들이 거지 타령은 제일 좋아합니다. 예, 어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면 저쪽에 전라도 분들이 제일 싫어해요. 전라도 누나들은 예, 일단 좀 싸나와. 뭐라고 하면 욕부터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 예. 아우, 내가 그 전라도 갔다가 맞아 뒤질 뻔했어 내가. 제가 고향이 강원도거든요. 예. 경상도는요, 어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이러면 엄마들이 막 가랭이 쫙 벌리면서 막 들어온다 들어온다 막 난리가 나 그냥. 예. 근데 전라도 가갖고 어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이랬다가 시벌놈이 옆에 군용도 있는데 이리 와서 지랄이야 지랄이 시벌놈이 그냥 목이 확 쓸어본다고 막 난리더라고. 예. 뭐 이해가 가서 끄떡하는 거요? 시집 가셨어요? 안 간 사람이 뭐라 안다고 그런 소리네. 학생이요? 그럼 저도 내 진짜 씨. 어, 강원도 어디세요? 가, 강릉이요? 진짜로? 강릉? 어우, 강릉에서 여기 뭐 들라고 왔어? 가출했구나. 아, 이사 온 거야? 강릉 어디? 노암동? 어, 나는 저기 태백이요. 예, 같은 동네 아니네, 씨발. <laughs> 나 같은 동네인 줄 알아. 그래도 우리 강원도, 예. 아유, 감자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냥 아주 그냥 아주 살이 푸동푸동 잘 쪘네 그냥. 자, 각설이 타령 한번 가겠습니다. 음악 한번 주시고. 예, 여기 이사 온 지 몇 년 되셨어? 어? 몇 년 됐어? 어, 어, 씨. 죽, 죽겠네 그냥. 어, 이리 오라 그래, 이리. 예. 자, 각설이 타령으로. 어, 각설이 공연단, 예, 달봉이 공연단, 예, 들어가세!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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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좋지도 않고 우리 풍마가 잘 먹고 풍마가 잘 먹는다. 반주하는 날 아가씨요 동남부의 백스리 시내로 돌아가네. 신고도 챙겨먹고 내가 풍마가 챙겨준다. 이 선생님이 시장 시절 서절 잘 먹는다. 구십이 경에도 잘 먹는다. 내가 풍마가 잘 먹는다. 안전토리는 도리요 서도리는 도리 이는 도리는 개구리요 나는 도리는 도리다. 한 발가지 빨개는 두 발가지 세 발가지 엉덩이 네 발가지 당나귀 이를 똥을 챙긴다. 챙겨먹고 막걸리 통도 챙겨먹는다. 갈비도 챙겨먹는다. 주신 우리나라에 별별 감동이요. 높은 데 갈면 높은 데 갈면 동도자오면 서울에서 빈돈 자리로 갈아주고 실은 구경 덮어주니 백화점 우리 산다. 오면 조수하야 보고 백발사하고 마흔달 산업에 공기 종기 모였다. 백수공가 맛있구나. 갔다 온다 원주장 아가씨가 많아요 정승장 내려간다 소승장 다리 나 공장 공숙이 많다는 공주장 술 취한 아줌마 전주장 부산 가면 자갈치장 이리저리 가보자 연기장 빛깔 좋구나 옥천장 거창 좋구나 고창장 울산 가면은 공장장 진도 해변 인제 가면은 보자 인제장 원통에서 못 살겠네 원통장 놀부심을 까먹었다 한초장. 자랑하지 박수 좀 쳐요. 지금 당장. 박수.
올라간다 올바지, 내려간다 내바지, 아리바지 반바지, 이바지 신도바지, 주바지 신바지, 햇발바지 청바지, 보바지 홍바지, 여름바지 우시바지, 가을바지 봄바지, 겨울바지 속바지, 운동바지 몸매바지, 건강바지, 닭고바지, 섹션바지, 남자바지, 일자바지, 망고바지, 제로바지, 진짜 바지, 금발바지, 이런 바지, 저런 바지, 제주 바지, 날라리 바지. 어휴, 죽겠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들 모두 여러분, 인생 살면 고달프요. 살다 보면은 좋은 일도 일어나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팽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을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달봉이 각설이가 하나님전, 부처님전, 팔도명산 산신령님전으로 동해바다 용왕님, 서해바다 용왕님, 남해바다 용왕님전으로 두 손으로 빌어드리옵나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씨바 잘했지. 아이고 박수 한번 쳐줘요. 진짜 외우느라고 아주 뒤지는 줄 알았어 진짜. 아이고 세상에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뭐. 거지가 뭐 응? 더 잘하면 가수지 이거 하겠어요? 예? 예. 예, 잘했다고 박수 좀 쳐주고 이런 데 오시면요 행사 길지도 않아요. 고작 해봤자 금토일 삼 일 행사인데 거기에다 우리가 일찍 시작한 이유는 토요일날 금요일날 비가 온대요 또. 그래갖고 예, 저희들이 이거 예, 비 떨어지지 말라고 천막 대신 차광막을 쳐야 되는데 예, 그래서 무대를 높게 해놓고 좀 크게 해놓고 해야 되는데 예, 금토일 비 온대. 이 씨발 어떻게 된 게 저번 주에도 막 토요일 일요일 저희들 예, 그거 좀 제대로 보고 간다 앉았다가 보고 가시면 예, 저희들도 좀, 예, 좀 앉으세요. 두 분이 이렇게 예, 하, 고마워요. 그냥 말 들어주니까. 하여튼 여자들은 이쁘고 봐야 돼. 이쁜 여자들이 말 잘 듣더라고. 씨발 못생긴 년들이 말을 안 들어 처먹어 그냥 쫓아가고 아, 아가리 찢어버리고 싶어 진짜. 예, 그냥 가는 년들 보면요 진짜 쫓아가가지고 앉으라니까 앉고. 여자들은 말을 잘 들어야 돼. 그래야 사랑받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첫날 밤에도 봐봐. 엄마들 다 해봤잖아. 뭐 안 해봤어? 내 이런 얘기 안 해. 첫날 밤 해봤어 안 해봤어? 해봤지? 남자가 엎어지라면 엎어지고 자빠지라면 자빠지고 누구라면 눕고 어. 무슨 맥주통에 빠진 여자들처럼 막 대가리 노랗게 그렇게 해갖고 다녀. 그거는 씨발 영천 총구석 머리지 그게. 아이고. 근데 뭐 하나 물어볼게. 강남 명동 머리니까 애인은 있어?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이 강남 가서 이십오만 원 줬대. 어, 봐봐, 대가리 씨발 산불난 것처럼 이렇게. 응, 들어가 이제 됐어. 응. <laughs> 근데 애인도 없으면서 이런 데 와서 큰소리 치면 맞아 죽어. 예. 아니야, 그래도 애인 하나씩은 키워. 그래가지고 이런 데 데리고 와서 엿도 사달라 그러고 그래. 뭐하러 중 신나게? 괜찮죠? 예, 우리 인생 사주팔자. 오늘 내가 여기 있는 분들 사주는 못 봐줘도, 예, 평생 사주는 못 봐줘요. 그래도 내가 오늘 하루 사주는 내가 봐드릴게. 그래서, 예, 오늘의 운세, 예, 여러분들 어떻게, 예, 앞으로 잘 되실지, 그 저 오방기 좀 줘봐봐. 예, 오방기 좀 주고, 내가 저 사주팔자 공연을 하면서 깃발을 하나 뽑을게. 뽑아서, 예, 그 우리 엄마들 오방기 중에 빨간색이 나오면 제일 좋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오방기로 오늘 내가 운수를 한번 봐드릴게. 예, 막 섞어, 섞어, 이렇게 섞어. 자, 갑시다. 음악 한번 주시고. 자, 오늘의 운수 한번 내가 봐드릴게. 나 이거 내가 뭐가 뭔지도 몰라. 자, 가자! 지금 공주님 우리 산도난 내 잘났네. 잘도난데 와하! 상대 깨어나면서 사주팔자 만들고 지내서 공만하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짊어지고 지내서 쓰고 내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대운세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에서 우리가 못 알고도 원망 말자 한탄 말자 남이 되는 거지. 부자가 되는 열리라 했어. 내 사주팔자 방법 없어. 보란 듯이 잘 살도록. 야 꼬집을 마라.
야 오지 마라. 죽음의 배터리가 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사주팔자. 네, 제일 좋은 거 뽑아야 돼. 이쪽 챙겨주시고. 야, 처음부터 이게 나오냐 어떻게. 잘 챙겨 이렇게. 세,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 모두 이거 세상으로 나가시대 사주팔자 잘 되라고 고생하고 집어주고 세상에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테니 잘났어 잘났어 수성수성 네가 보는 거로 엄마는 여자 한다는 남자 안 하기 잘 되거든. 이제보다 그러면 영일랑 벌써 영대 사주팔자 다 바꿔서 보란 듯이 잘 살 거야. 지지 마라, 오지 마라. 죽음의 배터리가 있단다. 사주팔자. 아니 근데 막 섞은 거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막 다 집어 던지고 하나 딱 잡으면 꼭 빨간 것만 나오지? 아, 빨간 게 좋은 거요? 아, 이 사람이 원래 무당했거든요. 예, 무당했던 사람인데 아니 그 희한하네. 예, 아니 뭐 하나 그냥 건들면 그냥 내가 안 보고도 그냥 막 그냥 막 이렇게 집어 던지고. 아, 이번에 파란 거 나왔다. 아이씨. 예, 자, 어쨌든 간에 아까 뽑은 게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사주입니다. 예, 최고 대박 나시고요. 오늘 저 봐주신 분들 좋은 일, 누나들 씨발놈 거 집구석에 불이나 확 나고 그러면 안 되겠지? <laughs> 아휴, 아니 뭐가 이거 잘못됐나 봐. 지랄하고 사람이 안 보이네 이상하게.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이만 사가고 친구도 가고 모두 다 왜 가야만 하니, 왜 가야만 하니, 왜 가니 수많은 씨발 에이 시끄러. 예, 끄고 싶어서 제가 꽃길이라는 노래를 한 곡 하겠습니다. 예, 그 한 곡 하고 사람 모임 하고. 예. 여기는 분위기가 씨발 순놈들보다 남자에서 방키만 내려주세요. 다시 돌아가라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으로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가던 그 길 할머니 다시 못 가. 아파도 남아 사랑이 또 무슨 사랑. 다시 돌아가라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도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가던 그 길 할머니 다시 못 가. 너무나 꽃길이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가던 그 길이 알고 보니 당신이었나. 행복했던 너무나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아, 차렷 경례. 아, 그래도 예, 뭐 끝까지 했는데 내가 이런 여자 노래는 잘 안 부르, 내가 모르는 노래지만 한번 예, 해봐야겠어. 예. 자, 사람 없더니 또 시방 오늘 이상하네 진짜. 내일 돼야 많이 나올래나? 이 세상 끝나고 그대 곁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게요. 오직 당신만이 한 번 맺은 인연은 어찌 저할까요? 처음 느낀 그대로 내 가슴에 남아있는데 우리를 만나요 우연이 아니에요. 간절히 원하는 열망도 이뤄진 거죠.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믿어 당신 되려. 이 세상 끝난 그 끝에서라도 당신 기다릴게요. 오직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아, 딴에는 멋있게 부른다고 부르고 있는데 지랄하고 노래라고 역같이 불러주면 안 되고 열심히 부르면 와서 앉아줘야지. 에이씨, 노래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나는 막 열심히 부르고 있는데. 앉으세요. 이제 시작하려니까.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님이 당신 되어 이 세상 끝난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게요. 오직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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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차렷 경례. 사람 없는데 예, 열심히 한다.